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김동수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요, 제가 천구백팔십칠 년부터 이천오 년까지 교양잡지 월간 주변인의 길 발행을 해왔는데요. 그 발행인 칼럼란에 썼던 내용을 책으로 엮었습니다. 그래서 제 수필집에 있는 내용 중에 글 하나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이 글은 제가 삼, 사십 대 썼던 글이기 때문에 상당히 오래된 글입니다. 그래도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글 제목은요, 책 속에 숨겨진 비밀입니다. 칠월 마지막 날인 삼십일 일 케이비에스의 티비 책을 말하다에서는 세르반테스의 돈키호테를 다루었습니다. 저는 그 프로를 보면서 불후의 명작은 수많은 사람들에게 어떻게 살아야 한다는 삶의 지표를 제시해 줌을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. 또한 명작의 산실이 되는 도시는 그 작품 하나로 관광 명소가 되기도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. 책은 문화 중에서도 가장 가치가 있는 문화의 중심으로서 우리 삶의 길잡이가 되어주는 위대한 스승입니다. 특히 젊은 시절 아직 인생의 좌표가 결정되기도 전에 감동을 받게 된 책은 우리의 삶을 결정짓게도 해주는 훌륭한 스승이기도 합니다. 그만큼 책은 결정적인 역할을 해주는 것이므로 한 권의 책이 한 사람의 운명을 결정지어 준다고 해도 말할 수 있습니다. 그러므로 독서는 아무리 강조해도 모자라지 않는데 왜 자꾸 책을 멀리하는 세태가 되는지 그저 안타깝습니다. 멀리 갈 수 없는 사람은 마루에서 대야에 발 담그고 편한 자세로 책을 읽을 수 있을 것이며, 좀 더 경제적인 여유가 있는 사람은 냇가에 나가 발 담그고 마음에 땡기는 책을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.
책과의 만남은 우리에게 수많은 경험을 할 수 있게 해주며 훌륭한 사람들과의 간접 교제가 되어주기도 합니다. 가족들과 피서 계획이 있으면 꼭 읽고 싶은데 미뤄두었던 책을 가지고 떠나십시오. 그런 책을 읽고 다녀온 피서는 평생에 잊지 못할 멋진 추억을 덤으로 선물을 받게 될 것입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